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X4 M40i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이 19년 4월에 등록해주신 2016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19,000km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stone chip crack 전혀 보이지 않네요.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고요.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손상 전혀 없는 상태 확인했습니다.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네, 앞쪽 4.42로 55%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 역시나 손상 없는 상태 확인했습니다. 뒤쪽도 제로 맞췄고요. 네, 뒤쪽 6.24로 70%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 역시도 깨짐 없고요. 위쪽에 스포일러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트렁크 공간 보시면 깨끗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요. 2열 폴딩도 가능하고요. 공간도 넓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작동도 굉장히 잘 되네요. 이 차량 배기음 듣고 가실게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역시도 손상 보이지 않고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 보이지 않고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역시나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요. 대체적으로 내쪽 다 휠 컨디션 매우 좋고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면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가죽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 옆쪽 보시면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되어 있네요. 시동 걸고 옵션 쭉 확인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19,558km 주행했고요. 다음으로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있고 핸들 뒤쪽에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시고 앞쪽 보시면 이 차량 HUD 탑재되어 있는 것도 확인했고요. 다음에 위쪽 보시면 썬루프 개방감 좋게 되어 있네요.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요. ECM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center fascia 쪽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잘 작동하네요. 앞쪽 보시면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 네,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고 주행모드 조절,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습니다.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2열 탑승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넓고요. 앞쪽 보시면 에어컨 송풍구, 뒷좌석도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 시가잭도 이용 가능하세요. 가운데 보시면 팔걸이 겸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고요. 시트 컨디션도 살펴보시면 벗겨진 갈라짐 없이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엔진 쪽 살펴보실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그 앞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전혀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더 앞으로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 거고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저희가 위쪽에서 살짝 살펴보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성능 기록부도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 앞타이어 보실게요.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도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BMW X4 M40i 모델 살펴보았고요. 그래서 이 차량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